아, 나 상민이는 오늘 이렇게 점심시간에 이렇게 첫 번째 먹방편을 찍어보게 되네.
선장이 소리쳤어요. 거센 비바람을 뚫고 집으로 돌아가던 솔티와 퍼거스는 앞에서 누가 랜턴을 흔드는 걸 보고 멈췄어요. 등대지기가 돌을 세우는 거였죠.
나는 도시락에다가
발전기가 멈춰서 등대불이 꺼졌어. 좀 도와다오.
어제 먹다만 참이슬도 있고 또 한 개도 난 처음 1,000원도 해결해 있어서 끝났네.
솔티가 말했어요. 퍼거스의 플라이휠로 발전기를 돌리면 될 거예요. 그래, 그럼 빨리 그렇게 좀 해줘. 퍼거스의 플라이휠을 발전기 축에 묶는 동안 캄캄한 바다에서는 배가 바위를 향해 다가가고 있었어요. 퍼거스는 있는 힘을 다했어요. 마침내 발전기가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폭풍우가 몰아치는 캄캄한 바다 위에 등대불이 환하게 비추게 됐죠. 바위에 부딪히기 직전 배는 등대불을 보고 방향을 바꿨어요. 솔티 덕에 배는 큰 사고를 면했어요. 퍼거스는 동이 틀 때까지 발전기를 돌렸죠. 다음날 아침 부두로 돌아온 솔티와 퍼거스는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고맙다.
고맙다. 너희들이 우리 배를 구했어. 정말 잘했어. 사장님도 칭찬하셨어요. 솔티는 어깨가 으쓱해졌죠. 네 기분을 상하게 했던 거 미안해, 솔티. 네가 대단해 보여서 흉내를 냈던 거야. 됐어, 그 얘긴 그만하자. 솔티가 너그럽게 웃었어요. 그 후로 기관차들은 서로 존중하면서 즐겁게 일했죠.
깜짝이야.
아서는 소도 섬에 온 지 얼마 안 된 기관차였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다니며 길을 익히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바닷가 마을을 발견했어요. 햇빛에 바닷물결이 반짝이고 갈매기가 하늘을 나는 바닷가 마을이 아서는 마음에 꼭 들었어요. 그날 저녁 사장님이 기관차를 찾아오셨죠.
음,
앞으로 바닷가 마을에서 생선을 실어 나르는 기관차가 있어야 하는데 누가 그 일을 하면 좋을지 정하러 왔다. 토마스와 퍼시는 딴청을 피웠어요.
였어요.
다른 할 일이 많았거든요. 아서는 자신이 뽑히길 바랐죠.
토마스.
토마스, 네가 생선을 나르도록 해라. 네.
네,
대답을 했지만 토마스는 생선 비린내를 싫어했어요. 아서는 실망했죠. 사장님이 석탄 화물차를 끌라고 하셨거든요. 그날 저녁 몸을 씻는 곳에서 토마스와 아서가 만났어요. 생선 비린내를 씻으러 왔니?
네,
그래, 난 생선 비린내가 너무너무 싫어. 비록 토마스가 푸념을 했지만 아서는 바닷가 마을을 오가는 토마스가 부러웠어요. 다음날 아침에도 토마스는 뿌듯한 얼굴로 바닷가 마을에 들어섰죠. 빨리빨리 실으세요.
그러세요.
전 할 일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 그리고 짜증도 많지. 짭짜름하니 싱싱한 생선 냄새가 그렇게 싫으냐?
네,
네, 싫어요. 토마스가 대답했어요. 토마스는 빨리 일을 끝내고 싶었어요. 하지만 뜻하지 않은 일이 일어났죠. 선로 연결이 잘못돼 있어서 토마스가 화물차들과 떨어져 낡은 방파제 쪽으로 가게 됐지 뭐예요. 화물차들이 놀려댔죠. 물에 빠진 생쥐꼴 좀 봐라. 다행히 토마스도 다치진 않았고 화물차들도 선로를 벗어나진 않았어요. 사고 연락을 받은 사장님이 시간표를 보시고 말씀하셨죠. 아서가 근처에 있으니까 꼭 보내겠네.
있으니까, 네,
더운 날씨 탓에 생선을 싱싱하게 하기 위해서 넣은 얼음들이 녹기 시작했어요. 빨리 생선을 나르지 않으면 다 상할 거야. 토마스는 걱정이 됐어요. 아서는 토마스가 물에 빠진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깜짝 놀랐어요.
토마스, 괜찮니? 지금 내 걱정할 때가 아니야.
아니야,
생선이나 빨리 좀 배달해줘. 그럼 넌 구조기관차를 기다리고 있거라. 아서는 서둘러야 한다는 걸 알았어요.
음,
그래서 부두를 향해 전속력으로 달렸죠. 그 덕에 늦지 않게 도착했어요. 돌아오는 길에 아서는 정비소에 들러서 토마스를 만났어요. 아까 날 도와줘서 고마워, 아서. 고맙긴. 내가 오히려 고마운 걸. 난 늘 그 일을 하고 싶었거든. 그럼 사장님께 말씀드려. 난 그 일에서 벗어나고 싶어. 그날 저녁 사장님이 기관차들을 찾아오셨어요. 토마스 대신 생선을 실어 나른 기관차가 있어야 하는데 그 일을 하고 싶은 기관차 없나? 저요. 앞으로도 제가 계속 그 일을 하면 안 돼요? 토마스는 생선 비린내를 싫어하는데 전 좋아하거든요.
그래, 아서.
그래? 그럼 아서가 그 일을 하도록 해. 아서는 뛸 듯이 기뻤어요. 다음날 아침 아서는 일찌감치 바닷가 마을에 도착했죠. 생선 비린내가 그득한 바닷가 마을은 아서가 생각하기에 소도섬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소도섬에 새로 공원이 만들어지게 됐어요. 기관차들은 신이 나서 일을 했죠. 예정대로 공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모두 모두 열심히 일했어요. 덩컨은 조바심을 했죠. 야, 러스티, 제발 빨리빨리 좀 움직여. 스칼로이, 아직도 그러고 있냐? 난 벌써 일을 다 끝냈는데. 스칼로이는 기분이 상했어요.
했어요.
그래서 러스티를 만나자마자 덩컨 흉을 봤죠.
덩컨은
덩컨은 빠른 게 제일인 줄 아나 봐. 어찌나 재촉하는지 짜증나 죽겠어. 맞아. 빠른 것보단 안전한 게 우선인데.
덩컨이 김을 내뿜으면서 의기양양하게 역에 도착했어요.
덩컨은
제가 제일 먼저 일을 끝냈어요. 어, 그래?
그래, 그럼 있구나.
그럼 다른 일을 하나 더 시켜야겠구나. 여기서 조금만 가면 코끼리가 있는데 그걸 공원으로 실어가렴.
있는데
네, 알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코끼리니까 각별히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덩컨은 결국
덩컨은 코끼리가 조각품인 걸 보고 말했어요.
에이, 지금 좀 느끼죠.
에이, 이런 거 다루는 건 식은 죽 먹기죠. 이건 무거워서 차장차하고 같이 운반해야 돼.
역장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딴 거 필요 없어요. 이것보다 몇 배는 더 무거운 것도 끌어봤는데요, 뭐.
또 그것도 끌어받는 걸요 뭐.
그럼 그냥 가자. 하지만 조심해야 돼.
그래서 덩컨은 차장차 없이 공원을 향해 출발했어요. 하지만 성질이 급한 덩컨은 조심성 없이 또 서둘렀죠.
코끼리상을 배달하는 것도 빨리 끝내야지. 그럼 모두들 내가 빠르다고 감탄하겠지.
덩컨은 속도를 내기 시작했어요.
있어요.
바퀴가 돌아가는 게 안 보일 정도로 정신없이 달렸죠. 기관사는 걱정이 됐어요.
잠깐.
그래서 세우려고 했지만 뜻대로 되질 않았어요. 덩컨은 겁이 났죠. 그렇게 빨리 달린 적이 없었거든요. 덩컨이 나는 듯 달리는 걸 보고 사람들이 손을 흔들었어요. 근데 갑자기 견인차 한 대가 철길을 건너갔죠.
조심해!
기관사가 소리쳤어요.
천천히 달려!
러스티가 충고했어요.
마음대로 할 수 없다고!
덩컨이 소리쳤죠. 새 공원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기관사는 덩컨을 세우려고 했죠. 하지만 코끼리상이 공중으로 날아오른 뒤였어요. 코끼리는 연못에 떨어졌어요.
풍덩 빨리.
다행히 아무도 다치진 않았죠.
사장님이 덩컨을 그렇게 조심하라고 했.
사장님이 달려오셔서 크게 화를 내셨어요.
그렇게 조심하라고.
그렇게 조심하라고 일렀건만 왜 차장차를 연결하지도 않고 달리다 이런 사고를 내? 죄송합니다.
덩컨은 면목이 없어서 우물우물 대답했어요. 새 공원을 여는 날 수리를 끝내고 나온 덩컨은 코끼리 상이 그대로 연못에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모두들 코끼리가 연못에 있는 게 보기 좋대요.
사고로 저기 놀게 된 건데 아무튼 잘 됐어. 역시 덩컨은 사고 뭉치야.
기관차들이 놀렸어요. 덩컨은 부끄러워서 얼굴이 빨갛게 됐죠.
어느 날 퍼시가 돌을 실은 화물차들을 끌러 채석장에 갔어요. 채석장은 온통 눈과 서리로 덮여있고 아무 소리도 안 들렸죠. 퍼시는 앞으로 나가서 바위 아래 숨죽이고 있는 디젤 기관차 메이비스를 찾았어요.
메이비스였어요. 메이비스.
메이비스, 기운 내! 메이비스는 화물차들 때문에 고생했던 걸 생각하고 있었어요. 난 다시는 화물차들을 끌고 나갈 수 없게 됐어.
어떻게 됐어?
토비 잔소리만 듣게 생겼다고. 네 맘대로 토비 화물차들을 옮기니까 그렇지.
움직이니까 그렇지.
앞으로는 토비가 원하는 곳에 화물차들을 놔둬. 그럼 너도 일을 잘한다는 말을 들을 거야. 난 그만 화물차들을 끌고 항구로 가봐야겠어. 메이비스는 퍼시가 한 충고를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퍼시가
나도 화물차들을 끌고 싶어. 메이비스는 화물차 정리하는 게 싫었어요. 토비가 원하는 곳에 화물차들을 모아두려면 계속 왔다 갔다 해야 했거든요.
왔다 갔다 해야죠.
메이비스는 속으론 딴 생각을 하면서 선로로 나가게 해달라고 했어요. 그럼 일이 간편해질 거라고요. 메이비스의 꿍꿍이를 모르는 기관사는 첫 번째 건널목까지는 나가도 좋다고 했죠. 며칠 후 날씨가 변했어요. 눈이 녹기 시작하면서 채석장은 바빠졌어요. 어떤 화물 열차들은 너무 길어서 메이비스가 건널목 너머까지 가야 하기도 했죠. 메이비스는 선로에 나가기로 일을 꾸몄어요. 화물차들아, 비밀 지켜줄 수 있니?
메이비스가 불렀어요.
그래, 지켜줄게. 말해봐. 건널목에서 날 좀 쿵 밀어줘.
쿵.
화물차들이 그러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메이비스가 떠난 사이 토비가 도착해서 화물차들을 끌어가기로 했어요. 화물차들은 어쨌든 토비를 쿵 밀기로 했죠. 건널목에 이르자 토비는 멈추려고 했어요. 화물차들은 그것이 신호였죠. 화물차들이 와, 밀자 하고 소리치면서 토비를 밀기 시작했어요.
아, 밀자.
한편 눈이 녹은 물이 개울로 흘러들면서 물살이 세지고 다리가 조금씩 무너져 가고 있었어요. 선로는 거센 물줄기 위에 놓인 줄타기 줄 같았죠. 멈춰! 멈춰! 기관사가 세우려고 했지만 토비는 무너져가는 다리에 점점 가까워져 갔어요. 기관사가 브레이크를 조이고 토비는 겨우 멈췄어요. 하지만 사나운 개울물 위에 선로에 들어선 뒤였죠. 메이비스는 그 소식을 듣고 놀라서 토비를 구하러 갔어요. 일꾼들이 쇠사슬로 토비를 묶는 사이 메이비스는 화물차들을 끌어냈어요. 그리고 다시 토비를 끌어내기 시작했죠.
토비 미안해. 형 때리는 건 나 때문이야.
화물차들이 그런 건 나 때문이야. 미안해. 그래도 제때 멈춰서 다행이야. 아, 기관사 아저씨한테 줄타기 서커스에 대해 들은 적이 있는데 내가 그걸 하게 될지는 정말 몰랐어. 나중에 사장님이 오셔서 말씀하셨어요. 아주 잘했다, 메이비스.
알겠다, 메이비스.
수고 많았다는 얘기 들었다. 화물차들이 그런 건 제 잘못이에요. 하지만 제가...
네가 뭐?
내가 뭐? 가끔 선로로 나가면 안 될까요? 토비가 잘 가르쳐준다고 했는데요. 채석장 감독만 허락한다면 그렇게 해도 좋다.
좋아.
메이비스는 선로를 달리게 됐어요. 사장님께 칭찬도 듣고 선로도 달리게 되고 메이비스는 더할 수 없이 기뻤어요.
응, 벌써 끝났네.
비록 참이슬은 끝났지만 나한테 걱정 안 해도 되는 건 하나야. 또 하나, 이 처음처럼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지.
레니아와 스칼로이가 오가는 철길은 소도섬에서 가장 아름다운 철길이었어요. 둘은 하얀 연기를 내뿜으며 아름다운 철길을 지났죠. 그런데 강 위에 놓인 다리들 중 낡은 나무다리 하나가 폭풍우 때문에 중간쯤이 끊겨 있었어요. 콧노래를 부르며 신나게 달리던 스칼로이는 그런 것도 모르고 다리에 들어섰죠. 그러다 다리에 캐롱캐롱 매달리게 됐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레니아가 와서 스칼로이를 끌어내렸어요. 며칠 후 사장님이 둘을 찾아오셨죠.
다리는 다 고쳤다. 그런데 거기 화물차가 남아있다는구나. 스칼로이, 네가 가서 끌어와라. 네, 알겠습니다.
스칼로이는 가기 싫었지만 어쩔 수 없었죠. 스칼로이가 다리에 도착해보니 화물차는 건너편에 있었어요. 스칼로이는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죠. 그러다 멈췄어요. 거세게 흐르는 강물을 보는 순간 전에 겪었던 일이 생각나서 더 이상 갈 수가 없었죠.
스칼로이, 어서 가자.
들어가자.
이제 다리는 안전해.
하지만 그런 것 같지가 않았어요.
하지만 스칼로이는 다리를 건널 수가 없었어요. 스칼로이는 그냥 집으로 돌아왔죠.
레니야.
레니아, 우리가 가서 화물차를 끌어와야겠다. 스칼로이, 언제까지 그 다리를 피해서 다닐 수는 없어.
레니아가 말했어요. 그 후로 레니아는 스칼로이의 짐까지 싣고 다녔어요. 매일 아침 레니아는 화물차에 짐을 가득 싣고 다리를 건너야 했죠. 결국 사장님이 스칼로이를 찾아오셨어요.
계속 그냥
계속 그 다리를 건너 다니지 않을 거면 화물차 정리나 해. 난 말을 안 듣는 기관차는 필요 없어.
죄송합니다.
스칼로이는 슬펐어요. 다음날 아침에도 레니아는 스칼로이가 끈 화물차를 다시 끌었죠. 레니아는 칩칩톡톡 힘겹게 시골길을 지나 다리로 향했어요. 그런데 그만 다리 중간에서 보일러에 물이 떨어졌죠.
큰일이네.
큰일 났네.
스칼로이, 레니아가 다리 위에서 꼼짝 못하고 있다는구나. 그럼 빨리 가서 도와줘야죠.
도와줘야 돼요.
스칼로이는 곧 출발했어요. 무서웠지만 다시 돌아갈 수는 없었죠.
친구를 구해야 해.
스칼로이는 천천히 다리로 들어섰어요. 다리에서 삐걱대는 소리가 났고 강은 더더욱 깊어 보였죠.
친구를 구해야 돼.
스칼로이가 중얼거렸어요. 스칼로이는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죠. 다리에서 계속 이상한 소리가 났지만 스칼로이는 멈추지 않았어요. 마침내 스칼로이가 레니아를 끌어내기 시작했죠.
스칼로이 고마워. 넌 정말
스칼로이 고마워. 넌 정말 용감한 기관차야.
스칼로이는 더 이상 다리가 무섭지 않았어요. 무섭기는커녕 다리를 건너는 게 즐겁기만 했죠.
여름 휴가를 맞아 소도섬을 찾은 사람들은
할 것도 많고
볼 것도 많았어요. 바닷가로 여행을 할 수도 있고 기구를 타고 섬을 관광할 수도 있었죠.
기구를 타고
브라스 밴드 연주를 들을 수도 있었죠. 어느 날 에드워드가 아침부터 서둘렀어요.
스테프니에게
인사도 없이 그냥 갔죠. 토마스가 에드워드를 보고 물었어요.
뭐가 좋아서 혼자 웃어.
브라스 밴드를 태우러 갈 거거든. 내일 밤에 연주회가 있어.
수고해 에드워드.
수고해 에드워드.
토마스가 말했어요.
에드워드는 아름다운 연주를 빨리 듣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을 정도였죠.
브라스 밴드를 만날 생각에 들떠있는 에드워드는 기중기가 커다란 배에 보일러를 내리는 걸 보지 못했죠. 갑자기 기중기가 보일러를 빙 돌렸어요.
빙빙 돌렸어요.
그 바람에 에드워드가 맞았죠.
크랭키가 그걸 봤어요.
크랭키가 그걸 봤어요.
하여튼 기관차들은 방해만 된다니까.
과연 에드워드.
사장님이 사고 현장으로 달려오셨어요.
에드워드, 넌 정비소에 가야 하니까 브라스 밴드는 버티한테 맡겨야겠다.
에드워드, 버티한테 맡기는 게 좋겠다.
에드워드는 슬펐어요. 그날 밤 폭풍우가 몰아쳤어요.
그날 밤이 되자 몰아치기 시작했죠.
정비공들은 밤을 새워 에드워드를 수리했죠.
저 좀 빨리 고쳐주세요.
주렁주렁 내리는 빗소리에 에드워드 마음은 더더욱 울적해졌어요.
저 좀 빨리 고쳐주세요.
아침이 되자 사장님께서 오셨죠.
제발 저 좀 빨리 고쳐주세요.
에드워드가 애원했어요.
아무리 빨리 고쳐도
아무리 빨리 고쳐도 네가 브라스 밴드를 그 일은 버티에게 맡겨.
태워갈 수는 없다.
에드워드는 더 우울해졌어요. 버티는 브라스 밴드를 태우고 연주회장으로 향했죠. 버티는 신이 나서 시골길을 달렸어요. 하지만 곧 어려움에 처하게 됐죠. 간밤에 내린 비 때문에 길이 물에 잠겼지 뭐예요. 버티는 지름길로 가기로 했어요. 하지만 그곳은 진흙투성이었죠.
버티의 바퀴들은 진흙에 익숙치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쪽 저쪽으로 왔다 갔다 쭉쭉 미끄러졌죠. 옴짝달싹 못하게 됐어. 버티는 빠져나가려 힘을 줬지만 바퀴들은 헛돌기만 하고 앞으로 나가질 못했어요. 브라스 밴드 단장이 말했죠.
어떻게든
어떻게든 연주에 맞춰 가야 되니까 악기로 신호를 보내서 도움을 요청해 봅시다.
수리가 끝난 에드워드는 객차를 연결하고 있었어요.
웬 음악 소리지?
웬 음악 소리지?
기관사가 물었어요.
저건 음악 소리가 아니고요.
저건 음악 소리가 아니라 도와달라는 신호예요.
그냥 신호예요.
에드워드는 소리가 나는 곳으로 달려갔어요. 브라스 밴드 단원들은 에드워드를 보자 뛸 듯이 기뻐했죠. 버티도 마찬가지였고요.
제가 늦지 않게 연주회에 모셔다 드릴게요.
에드워드. 그래.
그래, 고맙다 에드워드.
고맙구나, 에드워드.
그날 밤 연주회는 대성공이었어요.
네, 성공이었고요.
모두 아름다운 음악에 취했죠. 에드워드는 말할 것도 없고요.